점점 뺀다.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아씨, 저 종이컵 너무 못생겼는데? 예쁘다. 엄청 예쁘네.
불멍 때리고 있습니다.
다 연 거예요?
오로라 가루를 봉지채에 넣으니까 색깔이
왜?
다 연 거예요?
시퍼렇게 오로라색으로 변하면서
아빠 다 뿌린 거예요?
어, 통째에 한 판 했어.
진짜 오로라색이다. 아, 맞네.
그래서 우리들이 불멍 때리는데 파랑, 빨강, 붉은색
어쩔 없어. 소리 올려야지. 나도 올릴래.
변화를 주어서 눈에
오, 깜짝이야.
즐거움, 분위기를 변화시켜 줍니다.
어떻게 올리는 거야? 아, 여기네. 오, 나와. 봐봐, 멋지지? 응. 근데 나무가 보이는 게 더 이쁜데?
아니요, 말고. 알겠어요.
조금 좋아요. 지금 멋지다.
오로라 가루 장작불 피우며 불멍 때리기. 이 영상이 힐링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게시물이네. 소리 어떻게 올려?